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영국 대학 세계 랭킹 100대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 어떤 학교인지 한번 알아보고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살펴볼 때 또 한 나라를 알아야 됩니다. 중국이란 나라. 중국이란 나라부터 알면서 시작해야 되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유학생이 제일 많은 나라가 중국인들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학교들이 UCL이 조금 많이 가거든요. 많이 선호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데 UCL 입학이 왜 그렇게 힘든지 이런 전반적인 걸 파악해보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입시 전략을 세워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국인 학생들, 그죠? 중국 학생들이 좀 많은 편 중에 하나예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중국인 학생들 딱 치면 이렇게 많습니다. 2021년, 뭐 2022년 때 제일 많았다가 23년 때 조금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25% 유학생이, 그러니까 유학생이 한 69만 명, 뭐 70만 명 요렇게 되는데 거기에 15만 명이 중국인인 거죠. 한 25% 된다 그러더라고요. 자, 그 25%가 왜, 그죠? 모든 학교에 있는 게 아니라 몇몇 학교에 몰려 있나. 뭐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어디에 관련돼 있냐면요. 세계 대학 랭킹에 관련돼 있습니다. 중국 그 랭킹 일단 볼 때 랭킹을 제일 많이 보는 나라가 요 타임즈와 QS예요. 이거 World University Ranking 그러면 요게 잘 나와져 있는데 요거를 UK University Ranking 그러면은 뭐 이렇게 막 회사들이 많거든요. 예. 유학업을 하는 회사들, 그 다음에 약간 랭킹으로 약간, 그쵸? 이렇게 광고를 하는 회사들이 늘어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UK 지우고, 왜냐면 나라를 타겟한 유학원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World University Ranking 하면은 요 두 기관이 뜨는데, 아, 물론 요 랭킹도, 그쵸? 이렇게 중국 랭킹도 요즘에는 인정을 많이 해주는 것 중에 하나지만, 일반적으로 요 두 랭킹, Top Universities라고 부르는 QS, 타임즈에서 보는 Higher Education, 요 두 군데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영국 학교들을 중심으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영국에 가야 되니까 영국 중심적으로. 호주나 뭐 캐나다 같은 경우는 유학원들이 아주 그 분석을 잘 해놓고 뭐 이렇게 해놨는데 영국 대학들을 이렇게 분석을 하는 사이트가 별로 없어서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100대 안에 들려면은 여기까지, 그죠? 여기 100. 자, 그럼 제일 마지막에 사우스햄튼 뭐 이렇게 있고 우리나라 대학도 보이지만 일단 영국 대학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그렇죠. 대학들 이렇게.
그렇죠. 한국대학도 있고, 예. 브리스톨, 요렇게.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100대 안에 드는 학교가 영국은 한 10개, 뭐 11개, 한 10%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되는데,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인들은 이렇게 100대 안에 대학을 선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예전에는 아무 대학에 나갔었는데 중국 학생들이 요즘에는 안 그래요. 딱 이렇게 순위 100위 안에. 만약에 100위 안에서 멀어진다 그러면은 그 대학 잘 기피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일 조금 민감한 한 대학교가 작년까지는 100대인데 100대 밖으로 밀려난 대학, 영국 대학 있잖아요. 쉬울 예정이에요. 아, 얘네 되게 애석해요. 예. 버밍엄 대학교, 예. 셰필드. 아, 우리 학생들도 셰필드 많이 원서는 쓰거든요. 장학금이 잘 주어지니까요. 버밍엄과 셰필드가 이렇게 순위 밖으로 가잖아요. 그 중국 학생이 쭉 줄어드는 거예요. 얘네들 고민일 거예요. 이 학교들은. 어쨌든 이렇게 되면 여기를 목표로 했을 때는 입학이 수월해지는데 이 100위 안에 있는 대학을 간다? 어려워지는 거죠. 중국 학생들이 제일 많이 가는 대학은 어딜까요? 이렇게 뭐 리스트 이렇게 나왔는데 제일 많이 가는 건 UCL이에요. 15만 명 중에 10,000명. 대개 10,000명 정도가 가는 학교들이, 그죠? 글라스고, 만체스터 요 정도가 9,000명, 10,000명 이렇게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가 가죠. 그 다음에 6,000명대, 5,000명대 이렇게 가니까 많이 가죠. 버밍엄 University가 이렇게 많이 갔던 이유 중에 하나는, 예, 이게 100위권 안에 있었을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순위 밖에 있는 학교들보다는 안에 있는 학교를 중심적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국 대학들이 뭐를 생각하냐면 안간힘을 다해서 어디 안에, 순위 안에, 세계 100대 안에 들려고 노력 많이 할 거예요. 근데 그 순위에 똑같이 않게 뭐 임페리얼이라는 이런 데는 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까 조금 다른 경향이 있는 것 중에 하나지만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고요. 옛날에는 Art University를 중국인들이 많이 하는데 요즘에 많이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트 쪽도 중국인들이 점점 장악해 나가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은 중국인이 없는 학교는 어디냐? 100위 이상에 되는 학교들, 여기 뭐 사우스뱅크라든가, 그 다음에 LSHTM 여기는 뭐가 문제냐면 여기 학생 수가 작아요. 그래서 거의 안 뽑아서 10명이면 많이 많은 거니까 이거는 비교 대상이 조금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죠. 울버햄튼, 그 다음에 이렇게 버킹엄셔 New University에서 이게 사립학교들 이런 데는 잘 안 간다는 거죠. 순위가 조금 떨어지거나, 그죠? 익숙하지 않은 학교들은 잘 안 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ational Film and Television School은 좋긴 한데 이거 입학 정원이 적은 학교들이 있긴 하거든요. 여기서도. 근데 일반적으로, 그죠? 이렇게 많이 가는 학교들은 100위 안에 드는 학교들이 중국인이 많다. 특히 UCL. 정말 많죠. 네. UCL이 원서가 까다로워지기 시작하고 또 이 중국인들이 대다수가 무슨 학과를 가냐면 경영학과를 가고 있어요.
경영 관련 학과, 경영, 회계 뭐 이런 거. 예. 옛날부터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이랑 일본인들은 어학연수 가면 뭐 길든 짧든 그냥 General English를 배우는데 중국 애들은 딱 1개월을 배우든 뭐 3개월을 배우든 Business English, 뭔가를 하려고 뭔가를 돈을 버는 <laughs> 그런 개념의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랑 좀 다릅니다. 우리는 좀 약간 일본 성향이 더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경영학과가 특히 UCL 관련 학과, 글라스고, 만체스터 이게 진짜 정말 많이 가는 것 중에 하나예요. 한국인은 뭐 숫자가 적으니까 뭐 여기에 해당되지는 않겠지만은요. 우리나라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기회를 박탈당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UCL이죠. 원서 많이 들어가고 막 이러니까. 예. 근데 원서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원서는 이거에 뭐, 그죠? 몇 배가 더 들어가는 거죠. 최소 10배 이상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되겠죠. 예, 다 목표가 이거니까. UCL이 원서가 많은 경우는, 캠브리지, 옥스퍼드 쓰는 사람들이 쓰는 학교가 어디예요? UCL이에요. 그리고 그보다 낮은 학교, 공부가 조금 약했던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학교, 한 번은 원서, 5칸 중에 꼭 쓰는 학교가 어디겠습니까? UCL은 꼭 쓰겠죠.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서 치고 아래에서 위로 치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은 학교가 UCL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많습니다. 올해는 LSE에 그렇게 몰렸다 그래서 LSE 지금 원서가 너무 많아가지고서, 그쵸? 지금 현재 뭐라 그러냐면 아직도 합격 불합격이 안 나왔어요. 지금 Easter 다 지났는데 거기서 Easter가 끝났는데 난리 났습니다. LSE 욕 바가지로 먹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LSE가 불합격은 빨리 왔는데요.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마지막 라인에 가 있는 학생들이 아직도 내용이 안 나와 있는, 저희 학생 2명 걸려 있거든요. 예, 아유, 걱정돼 죽겠어요. 예. 될만하니까 안 나온다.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요. 예, 2명 돼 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서 쓴 학생은 두세 명 정도 쓴 것 같아요. 많이 쓰지는 않았거든요. 예, 올해는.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알고 분석을 한다 그러면은 분석할 때 조금 더, 그죠? 쉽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 외의 나라는 중국, 인도, 그죠? 나이지리아, 그죠? 나이지리아 맞죠? 예. 미국도 많이 오고요. 홍콩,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자, 우리나라는 여기에 명수에 끼지도 않아요. 실제적으로 몇천 명 수준이니까, 여기 뭐 2만 명 뭐 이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관심이 조금 없어가지고서, 네, 그냥 international student로 이렇게 넣어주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UK University로 가는 한국인, 그러니까 중국인들에 따라서 이렇게 경쟁이 심해지고 100대 안에 들어가는 학교들은 경쟁이 조금 더 심해질 것 중에 하나고요. 중국인들이 조금 줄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죠? 영국을 선호하는 게 정말 강하기 때문에요. 원서 수를 본다 그러면 그 외 학교가 더 많겠지만 중국인들은 영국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가는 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것도 뭐 이렇게 뉴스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보시면 뭐 그런 부분들 날아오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러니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 유학 컨설팅 업체나 이런 데서 뭐 이렇게 설문조사를 한 거 보면은 지금 공부하는 학생 중에 39% 이상이 영국 선호, 그 다음에 미국 21, 홍콩 18, 호주 18% 정도 순위라고 그러는 뭐 데이터까지 이렇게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국 학생이 영국을 선택하는 게 학부 과정 짧고 미국보다 짧고, 그 다음에 좋은 교육 품질, 그 다음에 합리적 가격, 좀 싸다는 거죠. 호주보다 조금 저렴하고 미국보다는 아주 저렴하고 이러니까 홍콩보다는 비싸죠. 네, 그래서 등록금, 뭐 안전 이런 순위라고 얘기하고는 있는데요. 경영 경제를 많이 치니까 우리가 경영 경제 공부할 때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다른 학과에 비해서. 자, 그래서 조금 공부할 때 그런 생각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그거 다음으로 공부하는 게 뭐냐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사회과학이나 뭐 공학 이렇게 공학이 막 그렇게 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회계, 금융, 뭐 이렇게 경제학 뭐 이런 공부들을 더 많이 한다는 게 일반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잡혀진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검색해서 저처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쭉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사실은 저도 이게 100대 안에 들어가는 거 되게 권하거든요. 유학을 가고 돈을 그렇게 뭐 한국에서 돈 그만큼 또 요즘에는 고등학교 때 많이 들긴 하죠. 자, 들고 뭐 이렇게 가고 뭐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서 뭐 이렇게 생활하고 뭐 이러는데 100위 안에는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100위 안에 들어가는 거 되게 이렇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아, 그죠? 영국 대학들이 점점 점점 조금 뒤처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약진이 있어요. 중국, 홍콩, 예, 그 다음에 호주 대학이 100위 안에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예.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거는 100위 안에 홍콩 대학들, 그죠? 6개밖에 없는 나라인데 거의 다 들어갔어요. 예, 이게 이렇게 딱 보다 보면은 이 순위라는 것도 작업을 치는구나 <laughs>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좋은 학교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순위를 보는 게 중요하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저도 좀 하긴 하거든요. 근데 순위가 중요하긴 중요하죠. 왜냐면 학교를 잘 모르는 상황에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학교를 찾을 때 어떻게 찾냐면 순위보다도 학교 성적을 맞춰서 가는 거를 더 찾죠. 그러니까 우리 수능 공부하듯이, 근데 영국인 내에서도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A-level 성적, BTEC 성적을 먼저 맞추면서 학교를 찾는데, 이게 파운데이션은 이거를 맞출 수가 없죠. 예, 파운데이션이 그러다 보니까 랭킹을 쫓아갈 수밖에 없어서 그런 거죠. 근데 영국 대학도 랭킹 작업을 많이 하는데 랭킹이 떨어지는 이유들은 제가 이 시간에는 얘기 안 할 텐데, 자, 이유들이 있어요. 다 이유가 이런 이유들 저런 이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랭킹을 떨어뜨리는 일을 하고 있는 학교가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 언급 안 하는데 그 학교가 사실은 100위 바꿔 밀어놨다가 요즘에 안 하니까 쭉 올라간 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학들도 있고 막 그러는데 뭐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죠. 자, 그래서 파운데이션은 성적을 보기다 보면 랭킹을 봐야 되는데 A-level과 BTEC 하는 학생들은 그러지 마시고요. 성적 순으로 이렇게 학교를 찾아시는 게 더 좋습니다. 100대 안에 대학은 진짜 말도 안 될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홍콩 폴리텍 나왔잖아. 이 학교가 나쁜 학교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학교가 홍콩에서 꼴찌 대학이거든요. 근데 세계 87위. 대박 아니에요? 예, 어마어마한 순위가 올라간 것 중에 하나예요. 시티 82위. 브리스톨과 급이 같아요. 야, 이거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홍콩이 이거 다 BTEC이나 A-level 다 갈 수 있는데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게 되게 아이러니하게 돼버렸어요. 이 순위만 보면 이걸로 학교를 찾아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조금 고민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여기는 순위 높을 만해요. 홍콩 과기대는. 근데 정말 높은 학교들 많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런 거 찾았을 때 약간 조금 놀랍다. 이런 그 순위만을 보면은 놀랍다. 이런 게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죠. 요즘에 중문대도 많이 하는데 중문대가 그렇게 들어가기가 빡빡한가? 이런 생각 들면 아, 빡빡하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학교를 봤을 때 성적이 안 나와도 이렇게 100대 안에 들어가는 대학이 있는가 하면 성적이 나와도 100대 밖으로 가 있는 대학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 그 다음에 런던 대학의 LSE가 46위밖에 안 되지만 실질적으로 이 대학은 순위에 비해서 너무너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실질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이게 46위라서 만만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거든요. 만만하지 않은 대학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입학과는 상관없이 랭킹만 잡았을 때 문제점들이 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순위랑 성적이랑 같이 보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예상치 못한 대학들이 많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근데 내가 공부하는 게 A레벨에는 A레벨 기준으로 이렇게 찾아놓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옥스퍼드 1위 여전히 몇 년째 지키고 있고요. 예, 워낙은 캠브리지가 3위였는데 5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예, 임페리얼, 그죠? 정말 좋은 학교들이죠. 예. 그리고 UCL이 상당히 높았는데 UCL도 좀 많이 떨어졌어요. 예, UCL 22위로 많이 떨어진 것 중에 하나죠. 예.
세계 6위까지 갔거든요. 예. 그래서 영국 대학교들이 요 올해는 조금 많이 떨어졌다. 그죠? 대신 동남아나 뭐 그죠? 그러니까 홍콩, 싱가폴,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환태평양에 있는 호주 대학들이 많이 올라갔다. 또 올라갔다고 해서 글로 갈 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대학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예. 아, 지금 이렇게 중국인 학생 많이 뽑고 100위 안에 대학교가 중요해진 만큼, 예, 중국 유학생도 좀 줄고 막 이러다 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학교들의 재정이에요. 예, 약 학비에 한 2.4배에서 2.5배를 더 받잖아요. 자기네 학비, 그 영국인들보다 학비를 많이 받는데 이 학생들이 줄면 어떡하나, 그리고 대량으로는 중국이 줄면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뭐 크게 우리 학생들은 막 갑자기 뭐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준비할 필요는 없는데, 경영학과로 갔을 때 우리가 불이익을 조금 당할 수 있다. 왜냐면 중국인들이 경영학과를 메인처럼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경영경제 대신 약간 틀어서 수학과를 간 다음에 경영경제로 가던가 석사를 뭐 요렇게 좋은 대학을 갔을 때 방법을 한번 상의를 하고 논의를 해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파운데이션은 아니고요. 그렇죠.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루트를 만들어 놔서 돈 벌기 위한 조금 루트가 잘 돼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 아니고요. A-level이나 BTEC 학생들은 고민을 좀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럼 파운데이션이 편하긴 편하죠. 그런 면에서. 그렇지만 취업을 걱정한다면은 파운데이션은 좋은 선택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예, 요런 것도 고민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문제가, 그죠? 점차적으로, 그죠? 이렇게 생긴다고 생각하니까 영국 지금 민감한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학생이 많이 없어지면 어떡하나, 뭐 이런 생각. 그 러셀 그룹에, 그죠? 러셀 그룹의 대부분 학교들이 중국인으로 채워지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 러셀 그룹, 러셀 그룹 하지만 입학이 쉬운 경로가 생겼던 이유 중에 하나고, 학교들마다 이렇게 퀄리티가 떨어지는 이유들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은 러셀 그룹을 찾지 않으시는 게 좋은 게, 러셀 그룹이 한 20, 30개 돼요. 영국 대학교 한 120개, 뭐 사립학교 빼고 120개 정도 되고 뭐 이렇게. 그럼 120개 중에 30개면 그게 아이비리그라고 말하기 했어요. 몇천 개 중에 뭐 3, 40개는 괜찮은데 러셀 그룹이 의미 크게 없어요. 그냥 러셀이다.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학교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어렵죠. 왜냐면 카탈로그가 너무 많고 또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들이 옆에 없으면 아, 러셀 그룹이 좋은 학교야. 아, 러셀 갔대. 뭐 이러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순위에 대한 함정들도 있는데 뭐 얘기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맨날 이거 들여다보는 저 같은 사람이나 조금 알아서 아, 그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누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그쵸? 예. 아, 그러면 이 시점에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 이게 YMK 글로브가 좋은 데구나. <laughs> 짬짬이 광고는 있지만 좋은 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이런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제일 답변하기 어려워요. 제가 어느 대학이랑 어느 대학에 합격했는데 어느 대학이 더 좋나요? 뭐 그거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리고 학생의 성향이나 이런 거를 알고 난 다음에 권해드리지, 실질적으로 학교만을 봤을 때는 순위 보고 뭐 성적 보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건 절대적이지 않거든요. 순위가 조금 낮더라도 나를 챙겨주는 대학, 순위가 조금 그렇더라도 내가 잘 공부할 수 있는 대학, 예. 그런 대학이 좋죠. 실제적으로 여기 좀 전에 나온 학교 중에 그 중국인들이 아예 많이 안 가는 대학교가 런던 사우스뱅크 University인데, 이게 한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 학교가 비자 장사를 했다. 이 학교 미안한데 장사를 해서 약간 이렇게 빨간 줄이 그어졌던 시기가 있었어요. 아주 예전에. 제 기억에. 그래서 중국인들이 민감해서 안 가는 걸 수도 있고요. 그게 순위도 좀 낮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유일하게 내셔널 베이커리가 있어요. 제가 몇 대 얘기하는데, 베이커리 스쿨이에요. 그러니까 영국의 국립 제과제빵학교가 이 학교에 있어요. 이 학교 안에. 이 학교에서 운영을 해요. 그래서 우리 비텍한 학생이 여기 갔거든요. 학교에서 너무 잘 챙겨주는 거야. 얘 지금 헤롯백화점에 가서 인턴하고 있어요. 1학년이. 뭘 그렇게 잘, 아, 뭐 빵은 잘 구워요. 진짜로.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얻어먹었다고 칭찬하는 건 아니고요. 아, 정말 잘 굽는 학생이거든요. 빵 잘하고. 제가 제빵이니까. 베이커리 너무 잘해요. 그래서 지금 헤롯백화점에 초콜릿 관련 뭐 그런 데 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이게 초코로 뭔가를 만드는 거는 얘는 아트라고 보거든요. 얘는 아티스트라고 불러요. 이 베이커라는 단어 안 쓰거든요. 그 정도로 1학년인데. 대박이. 학교가 챙겨주는 거예요. 실제로. 그 학생도 똑똑하지만 학교가 챙겨주는 거예요. 이 전략적으로 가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셔널 베이커리는 이 학교밖에 없고, 이 학교 순위가 낮아서 안 가. 이게 아니라 학교 순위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셔널 베이커리 스쿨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여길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꼬르동블루는 중국인도 가기가 어려울 만큼, 여기 꼬르동블루 있잖아요. 비싸요. 예. 여기 학비의 4분의 1이에요. 여기가 1이라면 여기. 예. 여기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면 여기 250만 원이에요. 2,500인가 2,000이에요. 여기 거의, 그죠? 엄청나게 저렴해요. 왜냐면 국립대학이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많이 안 오니까, 그 영국 애들을 중심으로 교육하다 보니까 이런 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학교를 뽑았을 때 순위가 낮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나쁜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위가 중요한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그죠? 고민하면서 학교를 선택하는 거 여러분들 꼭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예, 누구도 생각지 않은 거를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 할 만한 것 중에 하나죠. 예. 누구나 생각하고 그런 경로를 갖고 그렇게 공부하면 누구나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지만 누구나가 아닌 내가 누구나가 아닌 선택으로 잘 리서치해서 좋은 과정을, 나한테 맞는 과정을 되면은 누구나가 아니라, 그렇죠? 특정인이 돼서 유학을 하더라도 되게 좋은 결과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 것들은 어디서 이루어지나요? 아, 저도 만들어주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리서치를 좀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글로 하면 안 돼. 한글로 하면 유학원들밖에 글을 안 써요. 저 같은 또 이렇게 프로그램을 알리고 싶어 하는 사람. 저는 좀 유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알려드리는 거를 목적으로 하지만 저 같은 사람 거의 없고요. 99.999%가 거의 유학원이에요. 어쩌다 학생들은 올리다가 말죠. 왜냐면 귀찮으니까, 뭐 되는 게 없으니까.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은 저도 말고 그냥 영어로 리서치를 해서 영어로 알아보면 진짜 좋은 데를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정말 좋은 데. 근데 한번 누군가가 뚫어놓은 학교 계속 가게 돼 있는 게 우리나라 학생들 일반적으로 하는 건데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있으면 리서치를 조금 해서 잘 파악을 해보시는 게 중요한 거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전에는 그죠, 이런 거 얘기 드리면 그죠, 뭐 이렇게 남의 얘기처럼 이렇게 하는데 요즘에는 아우 똑똑한 부모님들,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셔서요. 그 종종 그죠, 이렇게 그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메일 문의도 되게 많으세요. 예, 근데 다 답변 못 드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렇죠, 제가 유튜브로 작성하던가 조금 답변을 늦을 때 있고 못 드리는 경우 있는데 죄송하고요. 너무 문제 많이. <laughs> 예. 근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꼭 알려드려야 되는 것들은 이렇게 또 한번, 그죠? 동영상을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어요, 저도. 예. 자, 그럼 여러분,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이런 좋은 정보, 예, 학교에 대한 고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죠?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아는 게 요보다 더 많은데, 유튜브 상으로 얘기하면은 논란이 될까봐 사실 되게 자제하면서 얘기했어요. 실질적으로. 예. <laughs> 그럼 그런 거 알려면 어떻게 돼요? 세미나 오시면 그냥 적나라하게 제 하고 싶은 얘기 다 합니다. 뭐 남겨지는 게 아니니까. 예. 엄청 적나라해요. 그냥 대놓고 얘기 다 하거든요. 예. 세미나 4월 19일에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요. 저의, 그죠? 이런 얘기도 직접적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단 광고가 있어요. 예, <laughs> 저희 저희가 예, A-level BTEC 광고가 있으니까요. 그 중간중간에 잘 걸러 들으셔야 됩니다. 그죠? 정보만 가지고 싶으셔도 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다 해드리니까요. 예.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였고요. YMK 글로브의 미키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 감사합니다.